인간관계가 이제 정리정돈이 되면서 이제는 조금 안정이 되는, 나도 안정이 돼야 되잖아. 그죠?
네네네.
내 주변도 안정이 되고 내가 안정이 되고, 그러면서 좋은 기운으로 상승세를 타고, 그리고 승진운도 들어오고, 그리고 금전문도 열리는 시기가 돌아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제 벌써 가을바람 불어오기 시작하면서 하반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하반기 45살 신생 닭띠분들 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이분들 일단 올해 상반기 좀 어떻게 마무리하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신유생들이 작년 하반기 올 초년까지는 조금 힘든 걸로 보여요. 힘들었던 걸로 인간 고략도 좀 있었다고 그러고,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정에 불화도 많이 있었다고 보입니다.
네네. 네네.
중반기 접어들고 이제 가을바람 들어들면서 이제는 그게 점차 점차 정리정돈이 된다고 보여요. 그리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자, 이런 분들 이제 운기가 좀 가득 차는 형국이다.
네네.
그리고 금전이 많이 나가신 분들 이제는 금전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는 형국이고, 그리고 특히 신유생 남자분들은 상반기, 중반기 넘어서면서 하반기에 문서가 들어오는 형국이고, 그리고 또 직장 있으신 분들은 승진운도 들어옵니다.
네네.
그래서 올 가을에서부터 겨울까지는 이제는 점차 기운이 상승하는, 그러다 보니 이제 가정에도 불화가 있었던 가정은 점차 안정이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별거를 했던 가정들 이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상황으로 변하는 형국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럼 상반기에 뭔가 인간관계에서 힘드셨던 분들이 좀 있었나 보네요.
많죠. 많았어요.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내외지간에 그런 것도 있었을 거고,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또 자손이 있는 분들은 자손 때문에도 조금 힘들었다.
네네네.
사춘기 자손들도 있을 수 있고 큰 자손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린 자손이 있는 내외지간에는 좀 자손 때문에도 힘들었다 소리 나옵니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분들 이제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하반기가 시작이 되니까 어떤 부분이 나아질지 궁금하실 텐데.
네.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이제 정리정돈이 되면서 이제는 조금 안정이 되는, 그러니까 나도 안정이 돼야 되잖아.
네네.
그죠?
네네네.
내 주변도 안정이 되고 내가 안정이 되고, 그러면서 좋은 기운으로 상승세를 타고, 그리고 승진운도 들어오고, 그리고 금전문도 열리는 시기가 돌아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45세 나이시면 아마 한창 이제 일하실 나이실 텐데 일 쪽에서의 운기도 그럼 좀 괜찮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괜찮아요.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승진도 있고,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문이 좀 열리고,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문서가 들어옵니다.
네네네.
남자한테 기운으로는 여성들보다는 남성들 기준으로 문서의 기운이 많이 들어옵니다.
네네네.
네.
문서라는 거는 그럼 뭐 어디 사인할 일이 좀 생긴다?
그렇죠, 그렇죠. 땅이 됐든 뭐 건물이 됐든 집이 됐든 땅 쪽으로 보이는 문서가 들어옵니다.
네네네.
그럼 집이 될 수도 있겠죠.
그게 곧 어떻게 보면 금전과도 직결이 되겠네요.
아이, 그럼요. 금전이 이제 풀린다는 거지. 풀리니까 문서도 잡을 수 있는 거지. 많이 풀리고 있어요, 이제부터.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 신유생분들 확실히 상반기랑 비교했을 때는 하반기가 훨씬 더 좋아 보이는.
아우, 그럼요. 아무리 경기가 어렵다고 해도 내 사주에 갖고 있는 운기는 갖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음력 7월서부터 괜찮습니다.
그럼 이 운기가 어떻게 보면 뭐 연말, 겨울 뭐 이렇게까지 쭉 이어질 수 있을까요?
쭉 가요. 예. 내년 초반까지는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내년 초반까지는 괜찮습니다.
좋네요. 그러면 40대 나이시면 대부분 또 가정도 있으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가정에서도 그럼 좀 운기가 나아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제 가정에 불화가 있었던 분들 이제 가정이 좀 안정이 됩니다. 안정이 되고 또 별거를 했었던 가정도 있었을 거예요. 이제 그런 이제 이혼이 아닌 별거 가정들은 다시 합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고 가정에 조금 안정적으로 가는 기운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럼 좀 이게 사람으로 치셨던 분들도 좀 안정이 될 것 같네요.
아, 그럼요. 이제 주변 정리가 되는 거지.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이제 정리가 되는 거지. 정리정돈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닭띠분들, 40대 닭띠분들 운기가 하반기 되게 괜찮아 보이네요.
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신유생도 머리가 좋거든.
아, 그래요?
머리가 비상해요.
그럼 하반기 내년 초까지도 이 운기 쭉 받으셔서 네, 이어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내년 봄까지 쭉 갈 수 있어요. 네.
그럼 오늘은 45세 닭띠분들 이렇게 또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저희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나이가 똑같다고 운기가 다 똑같지는 않잖아요.
아이, 그럼요. 월 1에서 약간씩 차이가 있고요. 계절에 어느 계절에 태어났냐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더 궁금하거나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사주를 놓고 점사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네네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신유생분들에게 짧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인간관계라고 얘기를 할게요.
네네.
남자든 여자든 인간관계에서 조금 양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좋은 결과가 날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